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자가 보기 딱 좋은 ADsP 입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2과목의 1장 데이터 분석 기획의 이해입니다. 분석을 기획한다라는 것은 막연하게 데이터를 그냥 둘러보는 게 아니고 돌려보는 게 아니라 이 분석을 도대체 왜 하려고 하는 거지? 어떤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는 거지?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첫 번째 단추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계획하는 거잖아요. 플래닝, 계획하는 거예요. 이거 왜 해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의 비즈니스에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분석의 대상을 찾아내는 과정을 분석 기획이라고 합니다. 분석의 대상을 찾아내야 되겠다. 대상. 이때 분석의 대상을 대상과 방법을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네 가지 분석 주제가 있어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분석 과제 발굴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면은 최적화, 통찰, 솔루션, 발견이라고 있는데 이때 분석의 대상을 아는 것과 분석의 방법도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이 돼요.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분석의 방법이랑 대상을 모두 알아요. 다 알아. 그러면은 최적화라고 해요. 최적화. 자, 근데 분석의 대상은 아는데 방법을 몰라요. 이거는 솔루션. 자, 대상은 모르는데 방법은 알아요. 통찰. 둘 다 모르겠어요? 그러면 발견이라고 합니다. 발견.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분석 과제를 발굴한 다음에 과제를 추진할 때 여러 개가 있다면 어떤 것부터 먼저 시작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있거든요. 이거는 아래쪽 좀 내려보시면은 목표 시점별 분석 기획이라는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분석 과제를 발굴을 했어요. 그 다음에 과제를 추진할 때 여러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되지? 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 난이도하고 그리고 시급성이 있습니다. 시급성. 자, 난이도가 쉽고 어려워. 아래 여기가 이지, 쉬워, 그리고 어려워. DIFF까지만 쓸게요. difficult. 그리고 시급성을 보면은 당장 해야 되겠어. 당장 해야 돼. 아니면은 나중에 해도 돼. 나중에 해도 돼. 퓨처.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거를 4분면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요. 4분면으로. 자, 1, 4분면, 2, 4분면, 3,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시급성이 지금 당장 해야 되고 단 난이도는 낮아, 난이도는 쉬워 라는 것부터 먼저 수행을 해야 돼요. 자, 이거를 quick win이라고 표현을 해요. quick win.
Quick win. 그래서 분석 과제를 발굴한 다음에 과제를 추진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난이도와 시급성에 따라서 과제를 뭐부터 수행을 해야 되는지 결정한다. 가장 우선순위가 당장 해야 되지만 시급성이 지금 당장 해야 돼. 근데 난이도가 낮은 거. 기업의 입장에서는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었을 때 리스크가 적은 걸 선택할 거 아니에요. 그쵸? 나중에 해야 되고 어려워, 어렵기만 해. 나중에 해야 돼. 그러면 이거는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어려우니까. 그쵸? 그래서 일단은 쉽고 지금 당장 꼭 해야 되는 거 우선적으로 먼저 하자라는 거예요. 자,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내려보시면은, 아래쪽에 내려보면 여기 분석 방법론의 생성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생성 과정. 분석 방법론의 생성 과정에서 여기서는 암묵지하고 그 다음에 형식지라는 게 있어요. 형식지, 형식지. 자, 먼저 암묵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암묵지는 개인에게 습득된 상태의 지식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나한테 내가 알고 있는 어떤 비법과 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형식지는 문서나 매뉴얼의 형태로 형성화된 지식을 형식지라고 그래요. 형식지. 자, 여기서는 지식 전환의 4단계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공, 표, 연, 내 이렇게 이제 많이 외우세요. 자, 공은 공통화를 의미하고요. 공통화. 그 다음에 표는 표출화. 그리고 연은 연결화. 그 다음에 내는 내재화입니다. 자, 먼저 공통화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암묵지에서 암묵지로, 그리고 표출화는 암묵지에서 형식지로, 그다음에 연결화는 형식지에서 형식지로, 그리고 내재화는 형식지에서 암묵지로를 의미해요. 그럼 공통화를 한번 봐보세요. 공통화. 자, 공통화는 경험의 공유예요. 자, 마치 스승이 있어. 그리고 제자가 있어. 자, 제자의 고수가 한 분야의 고수가 제자한테 한 땀 한 땀 알려주는 거예요. 자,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경험을 딱 봤었을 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면 좋겠어. <laughs> 이런 것이 공통화가 돼요. 공통화. 암묵지에서 암묵지. 자, 그 다음에 표출화를 한번 봐보세요. 표출화는 암묵지에서 형식지잖아요. 네, 표출화는 내 경험과 방법들을 문서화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자, 그 다음에 연결화. 연결화는 형식지에서 형식지예요. 그러니까 다른 재야의 고수들이 만든 문서하고 내 문서를 모아서 더 큰 지식 체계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연결화. 마지막에 내재화 같은 경우에는 그 형식지, 그러니까 잘 만들어져 있는 글로된 어떤 그 지식을 가져다가 이거를 반복적으로 내가 읽고 학습해서 몸에 익히는 것, 이것을 내재화라고 합니다. 책으로 잘 만들어져 있는 어떤 뭔가의 어떤 기술 내용들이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계속 학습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내재화시켜요. 이게 내재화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분석 방법론의 생성 과정을 좀 잘 이해해 주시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암묵지, 형식지 것들이 공표연내로 표현이 된다라는 것을 잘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전통적인 분석 방법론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분석 방법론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과거에는 데이터 분석이라는 걸 할 때 분석가의 개인 역량이라든지 혹은 직관에 좀 의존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결과의 신뢰도가 좀 떨어지고 협업도 어려워졌죠. 어려웠었어요. 근데 이게 분석이라는 것이 조금 이제 많이 표면으로 이제 좀 나오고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데이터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의 방법론이라는 것들이 등장해요. 규모도 커지고 비즈니스도 복잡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표준화된 절차가 필요해진 거예요. 표준화된 절차가 필요해졌어. 데이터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자, 이때 전통적인 데이터 분석 방법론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KDD라고 하는 것과 아래쪽에 내려보면 CRISP-DM이라는 게 있습니다. 먼저 KDD는 그냥 KDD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CRISP-DM은 요거는 이제 발음 그대로 CRISP DM 이렇게 이제 많이 표현을 해요. 두 개의 방법론은 약간 차이가 좀 있기는 한데요. 전체적으로는 대동소이해요. 자, 그래서 먼저 CRISP-DM 기반으로 저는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아래쪽에 내려보면 CRISP-DM은 Cross Industry Standard Process for Data Mining 이 약자로 사용이 되는 거고요. 첫 번째 단계가 총 6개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첫 번째 단계가 업무 이해 단계입니다. 왼쪽에 써보면 비즈니스 이해 단계, understanding.
업무를 이해하는 단계예요. 업무를 이해하는 단계. 그러니까 비즈니스 이해 단계에서는 이 분석을 왜 하는지 목적을 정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두 번째가 데이터 이해 단계입니다. 이제는 데이터를 이해해야 해. 데이터 이해 단계. 어떤 데이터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 데이터 품질에는 문제가 없는지 혹은 찾고자 하는 인사이트가 뭔지 이런 것들을 탐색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EDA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EDA. 참고로 알고 계세요. EDA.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데이터 준비 단계입니다. 데이터 준비. 데이터 preparation. 자, 데이터 준비 단계에서는 수집한 데이터를 가져다가 분석 도구나 혹은 알고리즘에다가 넣을 수 있게끔 적절히 손질하는 단계. 자, 그 다음은 모델링 단계입니다. 모델링. 모델링. 자, 이 모델링이라고 하는 단계는 잘 만들어진 알고리즘에다가 이제 준비된 데이터를 넣어놓고 모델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최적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시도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 평가하고 전개 단계가 있어요. 평가, evaluation, 그리고 전개 단계, 이제 operation, 이런 deploy, 뭐 이런 전개 단계가 있는데요. 평가 단계에서는 만들어진 모델이 처음에 세웠던 비즈니스 목적에서 세웠었던 business understanding에서 세웠던 목적 있잖아요. 이것을 만족하는지, 부합하는지 최종적으로 평가하는 단계고요. 만약에 business understanding에서 정해놓은 목적에 부합하지 않네, 만든 모델이, 그러면 돌아가서 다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평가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전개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성된 모델을 가져다가 실제 운영 시스템에다가 적용하거나 아니면 분석 결과 리포트를 작성하는 그런 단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전체적인 데이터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의 전체 흐름을 잘 알고 계시면 분석을 어떤 순서로 진행하는지 잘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아래쪽에 보면 더 아래쪽에 보면 <laughs> 네, 아래쪽에 보시면은 하향식 접근법이라고 하는 것과 그 아래쪽에 상향식 접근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하향식 접근법. 분석과제 발굴의 탐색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향식 접근법과 아래쪽에 상향식 접근법이 있는데요. 먼저 하향식 접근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과거의 비즈니스 환경은 비교적 단순했어요. 단순해. 단순하다.
그러니까 과거의 비즈니스 환경은 뭐 예를 들면 매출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원인을 좀 분석해 줄래요? 이거 매출 왜 떨어지는 거야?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재고가, 이 재고가 지금 한 10% 줄일 방안이 좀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실래요? 이런 것처럼 해결해야 되는 문제를 명확히 던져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문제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정의. 문제가 정의되어 있어. 그래서 뭘 해결해야 되는지 문제를 명확하게 던져줄 수 있어요. 이렇게 주어진 과제를 데이터로 풀어내는 좀 효율적인 프로세스가 필요해서 정립된 방식이 하향식 접근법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top-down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Top-down 방식. 자, 근데 이제 아래쪽에 상향식 접근법이 있을 텐데요. 상향식 접근법. 요거는 하향식 접근법이고, 접근법. 그 다음에 상향식 접근법이 있다. 상향식 접근법은 bottom up이에요. 밑에서부터 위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향식 접근법은 문제가 뭔지 몰라. 일단 데이터가 많이 쌓여 있으니까 데이터에서부터 답을 찾아 나가 보자. 빅데이터 시대가 되면서 데이터의 양이 많아졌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무엇이 문제인지도 그 문제인지조차도 모르는 그런 복잡한 상황이 많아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문제를 정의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가 많이 쌓여 있으니까 우리가 가진 데이터로부터 뭘 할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다가 생각지도 못한 인사이트를 발견하는 경우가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게 상향식 접근법입니다. 그러니까 상향식 접근법은 데이터로부터 시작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하향식 접근법은 전통적인 방식에서 문제가 명확하게 정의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위에서 아래 순으로 접근하는 방법인 거고, 상향식 접근법은 문제가 정의가 안 되어 있어. 문제를 정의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뭐 데이터가 단순하지도 않고 일단 굉장히 복잡해. 그렇다 보니까 지금까지 쌓인 데이터를 가져다가 예기치 못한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는 뭐 그런 접근 방식이 상향식이다. 문제로부터 시작하냐 아니면 데이터로부터 시작하냐, 이것이 하향식 접근법이냐 아니면 상향식 접근법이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네. 자, 그래서 2장에서의 2과목의 1장이죠. <laughs> 제가 계속 이거를 이제 말씀을 못 드리고 있는데요. 자, 2권의 1장 내용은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다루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도 좀 있어요. 이 시간적인 그런 문제가 가장 크기는 한데요. 전체적으로 다 외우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은 우리가 입문 강의니까 전체적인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하는 것에다가 중점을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풀어보실 거잖아요. 이런 여러 문제들을 좀 경험하면서 어떤 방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이런 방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2권 1장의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